그 법무장관님 요새 저 대신에 만느라고 고생하시죠?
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<laughs> 원래 그 백조가 우아한 태도를 취하는 근처에는 수면 밑에 엄청난 오리발이 작동하고 있다는 <laughs> 예, 그걸 잘 모르죠. 수면은 아주 안정적이니까.
자주 말씀하셔서 잘 알고 있습니다.
<laughs> 발 역할 잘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이게 어디 소관인지 잘 모르겠는데 지금 정교분리 원칙이라고 하는 게 정말로 중요한 원칙인데 이 정교분리 원칙을 어기고 예를 들면 종교재단 자체가 조직적 체계적으로 정치 개입한 사례들이 있는데 이게 일본에서는 종교재단 해산 명령을 했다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. 근데 우리는 혹시 뭐 어디 부처에서 검토되는 거 있습니까?
법제처에서 한번 검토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까지는 검토된 바는 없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.
아, 그러시고요? 아, 근데 이게 헌법 위반 행위인데 이걸 방치하면 헌정 질서가 파괴될 뿐만 아니라 이게 종교 전쟁 비슷하게 될 수도 있어요. 이거는 매우 심각한 상황이라 일본에서는 재단 법인 해산 명령을 했다는 것 같아요. 그것도 한번 검토해 보시고 법제처가 검토해 보시고 실행 프로그램도 그런 거 나오면 그럼 그건 법제처가 좀 주관을 해가지고 어느 부처가 담당을 하는 건지 뭔 일이 필요한지를 별도로 나중에 국무회의 보고를 한번 해주십시오.